<clears throat> 어차피 제가 뭐 주기적으로 LCK를 챙겨보진 못하기 때문에. 아, 커즈님 경기요?
갑자기 까나리를 먹으면 어떻게 형 키읔.
커즈님이 어디 팀이죠? 근데 커즈님은 좀 응원할 동기가 생길 것 같긴 해. 광동프릭스. 왜냐면 하도 옛날부터 shout out 많이 해주셨어가지고. 광동 아프리카 팀이야? 아, 그게 또 그렇게 연결되나?
아프리카가 할 수 있는 게 참 많죠, 여러분.
그 스케줄 좀 올려보세요. <clears throat> LCK 일정. 광동이 어디, 어떤 영어인가요? KDF 1월이네. 이건 2월.
형 광동 지금 드라마 쓸 각이야.
여기는 이제 그 뭐야, 여기는 그 뭐야, 그 휴뱅이고, 이번 주 휴뱅이고, 어디 KDF 16일, 아 14일, 아 14일 DRX랑 배그 삼국지 이날 어차피 안 하는 거고요. 이거 그냥 이거 메모장입니다. 몇 시부터 하는 거죠? LCK 같이 보기 한번 이날 최대한 해보는 걸로.
형.
광동 응원한다고요? 광동이 아프리카라 그런가? 쏴 죽여. 쏴 죽여. Good. 흔들리지 말고. 라클. 라클 할 때 뭔가 사고 날 것 같으니까 한번 뒤 봐주자. 좀만 봐주자. 나이스. 궁 20초. 뻥 안 치고 그랬다고요? 뻥치지 마셈. 아하. 감사합니다. 하하. DRX전 중계하신다고요? 인생 헛되지 않았구만. 뻥 안 치고 그랬다고요?
<laughs>
뻥치지 마셈. 아하. 하신다고요?
아, 그러셨구나. 이거 <laughs> 얘들아, 나는 방송하고 <laughs> 계신지 몰랐어. 근데 커즈님은 예, 방송하고 계신지 몰랐습니다.
쉬는 날 용과 같이 다시 보던 커즈 올림.
<laughs> 그렇게 말하니까 POG 받고 싶다 진짜. POG 받고 싶다 진짜.
POG, 아, 팟지 같은 건가?
그거 맞. <laughs> 다 보고 있거든요. 지금 거 다 우왁굳님 용과 같이 하시는 거 다 보고 있거든요. 지금 사마 보고 있습니다.
야, 씨. 야, 이 타이밍에 왜 용과같이 이야기가, 야, 이 타이밍에 왜 용과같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야?
하와이에서 옷 뺏긴 거 보고 있어요. 그거 강 같다고요? 재밌는데? 아, 왠지 4화가 안 올라오더라.
음. 아니야, 타이밍 어떻게 된 거야?
용과 같이 강 같다고?
아, 용과같이요? 아, 이거 아프리카에서,
아, 나의 행복이. 말한다고 안 했는데 왜? <laughs> 말한다고는 안 했는데.
오케이, 오케이.
다시 부활기.
오케이, 감사드립니다. 예, 아, 감사드립니다. 아,
커즈님 감사합니다. 롤 대신 할 게 생겼네요.
이 카카카카카 할 때 제 닉네임이 커즈라 그런지 항상
<laughs> 아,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예. 어, 응원 한번 재밌을 것 같다. 제가 롤을 또 아예 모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